총리님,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7월 3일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및 역동경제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뭐 여러 가지 경제 매크로 정책이 있습니다만 그중에 하나의 중요한 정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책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우선 경영 안정을 위해서 금융 쪽에서는 정책자금 상환 연장 대상을 확대했고 대출 상환 기간을 위한 전환 보증을 신설했고 대환 대출 요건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7% 이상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 4.5% 고정금리로 대환을 하는 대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비용으로서는 특히 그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서 배달료 이거를 영세 음식점을 대상으로 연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지원하는 걸 했고요. 임대료는 착한 임대인 세액공제로 세액공제를 1년 연장했습니다. 전기료 20만 원 지원 대상을 연 매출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를 절약하기 위한 키오스크, 서빙 로봇 등 기기 보급 지원을 확대를 하기로 했고 관리비 등의 절감을 위해서 표준 계약서 활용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소상공인에 대한 정책 발표였다고 말씀 주셨고, 소상공인 68만 명을 대상으로 배달료를 연 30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루에 800원꼴이더라고요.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글쎄요. 그러나 하여튼 그 배달료라는 게 지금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쿠팡 같은 데가 9.8%다는 거는 그거는 배달료가 아니고요. 수수료입니다.
네.
말하자면 입점한 기업들에 대한 광고비, 배달요금은 1,900원에서 2,900원입니다.
그 얘기는 네. 소상공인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급격하게 인상된 배달의 민족 배달 수수료입니다. 얼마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6.8%에서 9.8%로 인상하면서 예, 배달 수수료라고 제가 말씀.
그건 수수료고요. 배달요금은 1,900원에서 2,900원.
자, 들어보십시오. 배달 수수료를 결국은 소상공인들이 부담하는 겁니다. 배민의 배달의 민족에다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소상공인들의 부담이에요. 그래서 매출 연 1억 원을 기준으로 하면 변경 전에 58만 6천 원의 배달 수수료를 부담했던 것이 변경 후에 81만 6천 원으로 월 25만 원이 인상됩니다. 약 44%라는 엄청난 상승폭입니다. 여기에 어플 광고 수수료나 배민페이 수수료까지 포함하면 매출의 15%를 배민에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너무 과한 거 아닙니까?
이런 수수료나 어떤 서비스에 대한 그 수가는 사실 일률적으로 이게 너무하다, 너무하지 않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이른바 윤석열 정부의 배달 어플에 대한 정책 기조가 뭐죠?
글쎄요, 배달에 대해서 배달 비용이 드는 것에 대해서는 좀 지원을 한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그러한 대책을 같이 촉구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성장업종 중심으로 해서 최대 2천만 원까지 재창업 사업화 지원금을 하고,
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기조를 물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정책을 묻는 게 아니고요. 자, 제가 종합해 보면 윤석열 정부는 소상공인들 이 배달 어플 문제에 대해서는 자율 규제에 맡기는 것 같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소상공인들이 알아서 해결해라, 이런 정책인 것 같은데, 소상공인들의 배달 수수료가 월 부담이 25만 원이 늘어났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방치하고 있다는 느낌인데, 윤석열 정부의 자율은 자율을 핑계 삼아서 독점적 시장 지배자인 배달의 민족의 횡포를 애써 외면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의원님 뭐 너무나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런 영세 음식점이 연간 얼마 정도를 이런 배달료로 쓰느냐 하는 거를 계산을 해보니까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면은 그래도 조금 지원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큰 음식점은 아니겠죠.
자, 그러니까 월 800원이에요. 아, 일 800원이에요. 하루 800원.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영세 음식점이 연간 쓰는 그런 배달료가 의원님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 그건 제가요, 기재부 장관으로 하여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윤석열 정부에서는 애써 이런 그 자율 규제에 맡긴다고 하면서 방치하고 있는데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영세 소상공인들의 가장 큰 부담이었던 신용카드 요금이 아니라 신용카드 수수료를 지속적으로 인하했습니다. 정부가 앞장섰습니다. 김대중 정부 당시에 경제수석이었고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총리를 지내셨으니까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어떻게 인하했죠?
저는 그 정책은요, 그거는 자율에 맡길 건 맡기고 정부가 도와야 할 건 뭐냐. 이 영세 음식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재정이 그분들을 지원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800원입니까? 그래서 하루 800원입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쓰고 있는 수수료를 지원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깎아라, 올려라, 내려라 하는 거는 시장경제 원칙에 좀 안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명박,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연매출 2억 미만의 사업자의 카드 수수료를 1.8에서 1.5로 인하해줬고요. 박근혜 정부 때는 1.5에서 0.8로 약 50%를 인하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소상공인들에게 큰 도움을 주어서 민생경제를 살려냈습니다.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와 배달 수수료 인하는 사실상 비슷한 효과를 내는 정책입니다. 당시 과거 정부에서 했던 일들을 왜 윤석열 정부에서는 애써 외면하는 겁니까?
의원님, 이렇게 정부의 그런 행정력, 법에 의해서 주어져 있지도 않은 권한을 가지고 활용해서 내리는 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게 해야죠.
그러면 의원님,
정부가 다른 기업도 아니고 대기업이나 이렇게 잘 사는 사람도 아니고 영세 소상공인들, 오늘 내일 하고 정말로 하루 앞날을 예측하지 못하는 소상공인들의 가장 큰 부담인 배달 수수료를 인하해주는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외면하는 게 그게 정답입니까?
그렇다면은 이분들이 내는 비싼 은행 그 이자를 위해서 2조를 정부와 금융위원회가 나서가지고 환불을 해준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자 감면이나 이런 거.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것도 잘한 겁니다. 예, 잘한 겁니다.
잘한 겁니까?
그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계속 정책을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럼요. 할 수 있으면 그렇게 어려울 때는 그렇게 도와줘.
아니, 금융기관의 경쟁을 촉진해가지고 서로 금리를 낮추도록 하질 않고 계속 필요할 때마다 불러가지고 내려라, 올려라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필요하면 해야죠. 그러려고 정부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정부가 그런 일을 하기로 있습니까?
예.
그러면 법을 만드셔야죠.
아, 정부 법이 필요하면 법을 만들겠습니다.
법을 만들어 주셔야죠.
자, 소상공인들에 대한 전기요금 지원 얘기하셨는데요.
그러면.
연 20만 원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루에 얼마인 줄 아십니까? 550원입니다. 껌 한 통값도 안 됩니다. 어떻게 이런 정책을 가지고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 대책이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그분들의 한 달에 내는 요금을 얼마 정도로 보세요?
다른 걸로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하나 더 묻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영세 가구가 저 한 달에 내는 전기요금을 얼마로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그런 전체적인 얘기보다는 지금 정부의 정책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는가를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들어보세요. 이 연 20만 원 지원해주는 이 정부요금 감면 혜택 집행률이 얼마입니까? 그렇게 자랑하고 계시는데?
아니, 제가 자랑을 하진 않았습니다. 아니, 훨씬 더 해드리면 좋죠.
자랑하셨잖아요, 방금. 그러니까요. 자,
그러나 재정이라는 것이 그게 그렇게 항상 무슨 밑에서 나오는 저 분수처럼 그렇게 아무 때나 갖다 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포퓰리즘적인 현금 나눠주기 식이 아니라 도움이 절실한 소상공인들에게 맞춤형으로 충분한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루 800원의 배달 수수료 지원, 그리고 하루 550원 전기요금 지원.
껌값도 안 되는 이 지원으로 어떤 도움이 될까 심히 걱정입니다. 정말 맞춤형 배달 수수료 인하인지 정말 걱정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소상공인 맞춤형 지원 대책에 온누리 상품권 확대도 있죠?
네.
도입 취지가 뭡니까?
그거는 전국에 있는 모든 그런 소상공인들이 있는 전통시장 이런 데서 매출을 늘리기 위한 것이죠.
네, 온누리 상품권은 적극 확대하고 권장하면서 정책 목표도 갖고 이미 더 많은 국민이 쓰고 있고 효과도 더 큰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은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아까 경제부총리께서 자세히 설명하셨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경제부총리로 설명드리도록
자, 그 설명은 제가 아까 들었는데요. 그러면 그 반대 논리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께서 계시는 행정안전부가 23년에 발행한 지역사랑 상품권 정책의 효과 분석 및 발전 방향 보고서를 본 적 있나요? 없으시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거기에 보고서에 따르면 지역사랑 상품권 공급액 비율이 1% 증가하면 적용 대상 업종 평균 매출액이 8.33% 증가합니다. 그리고 상품권 공급액 비율이 1% 증가할 때 적용 업종 평균 종사자 수가 2.10% 증가했습니다. 고용이 약 6명 늘어난 셈입니다. 매출액 증가 정도는 주유소, 슈퍼마켓이 23%, 음식용품 점들이 22% 증가했습니다. 이용자 만족도도 매우 높습니다. 이처럼 지역사랑 상품권은 행안부가 분석하기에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런데도 내년 예산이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저는요, 이런 평가가 나와 있는 의원님이 보신 그 페이퍼도 있지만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좀 학문적인 그런 연구를 한 데는 부정적으로 보는 그러한 데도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부라는 거는 제가 어느 게 옳다 그러다가 아닙니다. 정부로서는 여러 가지 안을 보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떤 형태를 밟아서 이것이 발행이 될 것인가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선 첫째로 이거는 완전히 지방 사업으로서 예산과 같이 전부 다 이미 중앙정부로부터 지방의 사업으로 내려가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 효과를 스타디한 사람들은 그렇게 소비 촉진 효과가 많지 않다. 이런 페이퍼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의원님, 지금 생각하신 그런 의원님의 주장을 주장하시는 그런 것하고 앞으로 더 논의를 해보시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부총리로 하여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논의를 더 하기로 하고요. 자, 네네, 들어보시죠. 자, 긴축재정을 이라는 미명하에 윤석열 정부는 지방정부 지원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지금 현재 지방정부 다 죽을 맛입니다.
거기에 이런 지역사랑 상품권이라고 하는 것을 중앙정부의 몫으로 맡아준다면 지방정부의 살림의 숨통이 트일 겁니다. 지방정부 없이 어떻게 중앙정부가 있습니까?
그거는 너무 단순한 말씀이시고요. 재정이라는 것이 재원과 함께 사업을 지방에 넘겼으면 지방이 그 이전받은, 전이받은 그러한 자금을 가지고 그 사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왜 그건 그거고 또다시 중앙정부 보고 이거를 대달라. 이러면은 재정이 운영이 되겠습니까?
지방정부가 죽어요. 지금 할 돈이 없어요.
아니, 죽는다는 거는 같이 한번 검토를 해봐야죠.
그러니까 참.
사업을 내렸으면 지켜줘야죠, 지방에.
네, 총리님 제 얘기도 좀 들어주세요.
아니, 껌껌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재정이 운영이 돼요?
자, 네, 뭐 중앙정부의 고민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만은 이 지방사랑 상품권에 대해서는 효과성이 아까 행안부가 분석한 대로 효과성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온누리 상품권과 더불어서 중앙정부가 책임져주면 좋겠다. 그 액수나 비중은 논의할 수 있다. 이게 민주당의 유연한 생각인데 앞으로 얘기할 생각 있습니까? 의논할 생각 있습니까?
지금으로서는 없습니다.
거 봐요. 이렇게 닫고 있으면서 무슨 논의를 하자는 겁니까?
왜냐하면 너무나 여러 가지 효과도 미흡하다는 그러한 연구 보고서도 나와 있고 지방에 다 이미 준 것이고 왜 다시 그거를 논의해야죠?
자, 저는 그래서 이 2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국민에게 주자라고 하는 민생회복지원금 특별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꾸 이런 의혹이 드는 거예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역화폐는 죽어도 안 된다는 건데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의 대표적인 업적이자 대표 브랜드인 이 지역화폐를 국민 머릿속에서 지우겠다는 정치적 의도 아니면 뭐냐 말이에요. 해석이 안 돼요.
그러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하지 않는 정부가 어려워진 소상공인이 딴 사업으로 가겠다고 하는데 2천만 원을 지원합니까? 점포 철거비를 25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지원합니까? 소상공인을 원하지 않는 정부가 그런 엉터리 같은 짓을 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소상공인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뭘 도와주는 게 제일 도와주는 건지. 소상공인들은 압도적으로 배달 수수료를 인하해달라는 게 소상공인들의 한결같은 마음이고요. 그래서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이 윤석열 정부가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민주당이 얘기를 해주는 것이고요.
네.
지금 귀를 닫고 있잖아요. 저희 민주당에서 다시 한번 지원 금액부터 시작해서 지원 방식, 지원 대상까지 폭넓게 유연하게 논의하자고 하는데 귀 닫고 계시잖아요. 안 한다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런 태도를 어떻게 여야 협치를 하고 소상공인들을 위한 정말 제대로 된 현장에 맞는 대책을 어떻게 만들어내겠습니까?
저희는요, 기본적으로 우리 경제를 살리고 이 소상공인을 일종의 맞춤형으로 돕는 일은 그렇게 25만 원, 35만 원을 일률적으로 현금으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배달 수수료 일 800원, 전기세 월 550원, 이것으로 소상공인들의 현재적 위기가 극복될지 정말 윤석열 정부는 다시 한번 생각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총리님, 윤석열 대통령이 이겨내야 될 상대는 이재명 대표가 아니라 민생경제 위기에 처한 이 민생 위기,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모든 힘을 동원해야 되는데
당연한 말씀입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해서라면 이재명 대표하고도 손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왜 한결같이 귀를 닫고 있는 거예요?
귀를 닫다니요. 저희가 왜 귀를 닫습니까?
논의 안 한다며요.
아니, 그거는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효과가 있다는, 자, 효과가 안 좋다는 기재부의 주장도 있지만 효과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윤석열 정부의 행정안전부의 보고서도 있어요.
아니 그러한 페이퍼들이 그러니까
그럼 그 둘을 놓고 공개적으로 공평하게 열린 마음으로 논의를 해야지 그렇게 귀를 닫으면 어떡합니까?
이런 효과도 있고 효과가 없는 것도 있으면, 아니, 효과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다면 그거는 지방이 알아서 하시라 이겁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져주세요.
그러니까 재원과 사업을 다 넘겼잖아요. 아니, 재정을 어떻게 운영을 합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자,
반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존댓말 쓰세요.
자, 총리님, 소상공인 지원은 이 정도로 하고요. 대왕고래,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띄워올린 애드벌룬 대왕고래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5가지의 거짓말을 준비해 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네 번째, 다섯 번째 거짓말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산업부는 15년 동안 동해 지역을 탐사한 세계적인 기업 우드사이드가 사업을 포기한 이유가 합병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니, 합병을 위한 자산구조조정 때문이라고 그랬는데요. 본 의원실이 입수한 우리 보좌관들이 열심히 찾아낸 자료에 따르면 석유공사가 태평양에 보낸 법률 자문 의뢰서하고 석유공사가 연례 보고서를 냈는데 거기에 보면 명백하게 산업부와 석유공사는 우드사이드가 사업성이 없어서 떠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이 거짓말을 한 산업부에 대해서 조사할 용의가 있습니까?
현재로서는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거짓말을, 두 번째 거짓말을 하는 게 낫겠네요. 우리 석유공사가 저희 의원실에서 요청한 자료들이 석유공사 팀장이 미국 출장에 간 출장 보고서를 제출해달라고 우리가 요청을 했었는데 기업 비밀이다, 영업 기밀이다, 국가안보 차원, 자원안보 차원에서 못한다 이렇게 답을 해왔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23년 국정감사 자료에 다 나와 있어요. PPT 좀 띄워주세요.
이미 여기에 보면 출장 간 이후 만난 업체 베이커 휴즈와 할리버튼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용역사를 만난 사실, 그리고 아브레우, 그 유명한 액트지오의 아브리우, 그리고 데이비드 모리, 이런 그 이번 그 동해 그 대왕고래를 분석한 업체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게 나와요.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이런 거짓말들을 보면서 해명이 하나도 안 됐는데 국민들한테 믿어달라고 하면서 지금 이번에 또 500억이라고 하는 시추예산을 올려왔어요. 저는 제가 우리 민주당이 제가 산자위 간사로 있는 한 이 대왕고래 관련한 의혹 그리고 액트지오가 분석한 자료 이런 것들 공개적으로 제출하지 않으면 저는 이번에 이 예산에 대해서 단 한 푼도 동의해 줄 생각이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들어가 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